우리 인생을 걸음에 비유하면 어떨까요? 음, 꽤 흥미로운 생각이죠? 오늘은 우리 모두가 겪는 이 인생이란 여정을 아기가 첫걸음마를 떼는 과정에 빗대어서 한번 풀어보려고 합니다. 자, 그럼 이런 심오한 질문으로 한번 시작해 볼게요. 우리 삶의 맨 처음 순간과 맨 마지막 순간, 이 둘 사이에 과연 어떤 공통점이 있을까요?
이게 참 놀라운데요. 두 순간 모두 우리는 다른 사람의 손에 눕혀지고요. 또 스스로는 움직일 수 없는 완전히 의존적인 상태라는 거죠. 똑같아요.
하지만 이 시작과 끝이라는 양극단의 무력함 사이에는 바로 성장이라는 정말 놀라운 여정이 펼쳐집니다. 끊임없는 노력과 성취로 가득 찬 시간 말이에요.
혹시 기억은 안 나시겠지만 모든 건 뒤집기를 하려고 낑낑대던 그 작은 투쟁에서부터 시작되잖아요. 그러다가 기어다니면서 온 세상을 탐험하는 자유를 맛보고 마침내 두 발로 우뚝 서는 그 기념비적인 승리의 순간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리고 바로 이런 작은 성공 하나하나가 쌓여서 아주 강력한 믿음을 만들어내요. 아, 내가 노력하면 뭐든지 할 수 있구나 하는 가능성에 대한 첫 번째 깨달음인 거죠.
자, 이렇게 하나씩 이루어낸 성취들이 모여서 저자가 말하는 인생 최초의 기적이라고 부르는 그 순간으로 우리를 이끌게 됩니다. 바로 그 첫걸음의 기적이죠.
저자는 이 첫걸음을 그냥 발달 과정 중 하나라고 보지 않아요. 걸을 수도 있겠다는 그 막연한 가능성이 비틀거리긴 해도 분명한 현실이 되는 말 그대로 기적 같은 순간이라고 표현합니다.
그런데 재밌는 건 이토록 놀라운 기적이 어느새 너무나 당연한 일상이 되어버린다는 거예요. 우리 매일 걸으면서도 그 첫걸음이 얼마나 경이로운 순간이었는지는 사실 까맣게 잊고 살잖아요.
네, 바로 이 지점부터 걷는다는 것의 의미가 확장됩니다. 우리가 걸을 수 있게 된 그 순간부터 우리 인생은 무언가를 향해서 걸어가고 또 그것을 붙잡으려는 여정이 되기 시작하는 거죠.
그렇다면 진짜 질문은 이겁니다. 이제 어디든 갈 수 있게 된 우리는 과연 평생에 걸쳐 무엇을 붙잡기 위해 그렇게 애쓰며 살아가는 걸까요?
뭐, 우리 주변을 둘러보면 답은 어느 정도 보이죠. 대부분의 사람들은 권력, 부, 명예, 지식, 쾌락 같은 것들을 손에 쥐기 위해서 평생의 에너지를 쏟아붓습니다. 하지만 저자는 여기서 아주 냉혹한 진실 하나를 딱 꼬집어 말합니다. 평생 그렇게 무언가를 쌓아 올리지만 결국 우리는 태어났을 때처럼 빈손으로 돌아간다는 사실이죠.
그럼 만약에 이 모든 노력이 결국 공허함으로 끝난다면,
우리가 정말 붙잡아야 할 궁극적인 가치를 지닌 무언가가 따로 있는 걸까요?
여기서 저자는 완전히 새로운 관점을 제시합니다. 중요한 건 무엇을 붙잡느냐가 아니라 누구를 붙잡느냐에 달려있다는 거예요.
이런 관점에서 저자는 예수의 가르침을 통해 가장 높은 차원의 목적을 이야기합니다. 바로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는 거죠.
여기에 사도 바울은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정말 흥미로운 말을 하는데요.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간다고 말합니다. 이게 뭐냐면 이미 나를 붙잡고 있는 그 존재를 향해서 나아간다는 어떻게 보면 좀 역설적인 개념이죠.
이걸 좀 풀어서 설명하자면 개인적인 성취나 이득을 쫓는 삶에서 벗어나서 저자가 하나님의 영광이라고 정의하는 더 큰 목적으로 삶의 방향이 완전히 바뀌는 걸 의미합니다.
결국 저자는 우리 인생이 두 갈래 길 앞에 서 있는 것과 같다고 말하는 겁니다. 세상을 붙잡는 삶을 살 것인가, 아니면 그보다 더 높은 존재를 붙잡는 삶을 살 것인가. 이 근본적인 선택의 문제라는 거죠.
그래서 저자의 결론은 아주 단호합니다. 만약 우리가 이 더 높은 존재를 붙잡지 못한다면 그 아기의 첫걸음부터 시작해서 마지막 숨을 거두는 순간까지 인생이라는 이 위대한 여정 전체가 결국엔 허무하게 끝나버리고 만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질문을 다시 여러분께 돌려드리면서 마무리할까 합니다. 여러분의 인생도 하나의 걸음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은 무엇을 붙잡으시겠습니까?